느에미야 1장 하갈의 아들 느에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왕 제20년 기슬루월에 내가 수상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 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이 지방 거기에서 큰 환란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국휼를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죽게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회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귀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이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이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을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 때에 내가 왕의 수의 관원이 되었느니라. 2장 아닥사스다 왕제 20년 니사 노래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가 병이없거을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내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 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타 싸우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릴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를 유다탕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요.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가 몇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르되, 왕이 많이 좋게 여기시거든, 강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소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돌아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님 감독, 아사백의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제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사람 삼발락과 종이었던 암몬사람 도비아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 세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종으로 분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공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에 호론 사람 산발락과 종이었던 안몬 사람 도비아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3장 그때에 대사장 엘리아시비 그의 형제 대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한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난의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열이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그 다음은 이무리의 아들 사쿠리 건축하였으며 어문은 하스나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하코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우레모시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무세사벨의 손자 베레가의 아들 무슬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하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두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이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옛 문은 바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부소드야의 아들 무슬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연고 문짝을 달고 잠을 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부온 사람 물야다와 메르노 사람 야돈이 강 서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부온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하헤야의 아들 우시엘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르의 아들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루마음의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과 마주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삼느야의 아들 하투스가 중수하였고 하람의 아들 말기야와 바아 모아의 아들 하수비 한 부분의 화덕망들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루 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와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분문까지 성벽 첫 큐빗을 중수하였고 분문은 베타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네가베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샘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루는 골호세의 아들 살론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왕의 동산 근처 셀라모카의 성벽을 중수하여 다윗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베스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아스북의 아들 에미아가 중수하여 다윗의 묘실과 마주대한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뇌사람 바니의 아들 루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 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하사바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들의 형제들 가운데 그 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헤나다세의 아들 바웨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미스바를 다스리는 예수아의 아들 에셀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성구비에 있는 궁기고 맞은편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삼베의 아들 바루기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성구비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야십을 진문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하코스의 손자 무리야의 아들 무레모시 한 부분을 중수하여 엘리아 시베의 집 문에서부터 엘리아 시베의 집 모퉁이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하수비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니아의 손자 마아세아의 아들 아사리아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다스의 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사리아의 집에서부터 성구비를 지나 성모퉁이에 이르렀고, 우세의 아들 발랄은 성구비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민 망대 맞은편 곳시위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분하야가 중수하였고, 그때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여 동쪽 수문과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내민 망대까지 이르렀느니라, 그 다음은 두고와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오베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마음은 위로부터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임메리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직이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마의 아들 하나냐와 살람의 여섯째 아들 한눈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가의 아들 무슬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아가한립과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 모퉁이 성루에 이르렀고 성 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4장 3발라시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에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렀을 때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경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 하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 는가하고 암몬 사람 도비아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엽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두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여 이니 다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산발락과 도비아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메꿔져 간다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꿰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산륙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 와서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패하였었으므로 우리가 다 성에 돌아와서 각각 일하였는데 그때부터 내 수와 사람들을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서 썼느니라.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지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이같이 공사하는데 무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장을 잡았으며 그때 내가 또 백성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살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하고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5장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밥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밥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밥과 포도원이 이미 남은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 도다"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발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아 거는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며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구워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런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이 밭과 포도원과 감남원과 집이며 너희가 구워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백분의 일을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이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릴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 다하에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곧 아닥사스다 왕제 20년부터 제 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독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토은40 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앞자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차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족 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한 마리와 살찐 양 여섯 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6장. 산발락과 도비아와 아라비아 사람 개샘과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할 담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삼발락과 개샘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온오평지 한촌에서 서로 만나자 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며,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 같이 대답하였더니, 삼발라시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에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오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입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무헤 다벨의 손자 들라야야드 들스마야가 두문 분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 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아와 산발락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하나님이여 도비아와 산발락과 여선지 노아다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벽 역사가 52일 만에 엘룰월 25일에 끝나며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알미니라. 또한 그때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아에게 편지하고 도비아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아는 아라의 아들 스가니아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아의 아들 여완안도 베레가의 아들 무슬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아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내 말도 그에게 전하며 도비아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음. 7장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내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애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음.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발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하였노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습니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왕 누브갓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수르바벨과 예수아와 느에미아와 아사리아와 라아마와 나하마니와 모르두게와빌산과미스베렉과 비그웨와 노흠과 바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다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자손이 652명이요 바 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유압 자손이 2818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조자손이 845명이요 사케자손이 760명이요 빈누이자손이 648명이요 부베자손이 628명이요 아스그가자손이 2,320명이요 아도니감자손이 667명이요 비구의자손이 2,067명이요 아딘자손이 655명이요 아들 자손, 곧헤시게야 자손이 98명이요. 하숨 자손이 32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4명이요. 하립 자손이 112명이요. 기본 사람이 95명이요. 베들레헴과 누도바 사람이 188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베다스마 사람이 42명이요. 기라교아린과 그비라와 부에로 사람이 743명이요. 라마와 개바 사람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123명이요. 기타 누보 사람이 52명이요. 기타 엘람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열이고사람이 345명이요. 르도와 하딕과 오노 자손이 721명이요. 스나 자손이 3930명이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멸 자손이 1052명이요. 하스롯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느니라 에위 사람들은 호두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감미엘 자손이 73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살문 자손과 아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베 자손이 모두 1 3 8 명이었느니라 느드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다빠오 자손과 게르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손 자손과 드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살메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기할 자손과 르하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스고다 자손과 가쌈 자손과 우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세 자손과 무님 자손과 르비스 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스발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리 자손과 무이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시나이 자손은 소데 자손과 소베레 자손과 부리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기떼 자손과 스바다 자손과 하델 자손과 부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랑과 솔로몬의 시나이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デメラはデハルサは 그룹과 아동과 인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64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하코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빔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는 42,360명이요. 그 외에는 노비가 7,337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245명이었고 말이 736마리요 노새가 245마리요 낙타가 435마리요 낙이가 6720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천 드라크마와 대접 50과 제사장의 의복 530벌을 보물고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1,200만 회를 역사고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000만 회와 제사장의 의복 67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